대부분의 국민들이 김진성 씨의 위증과 관련해서 언론 보도만 접하다 보니까 이재명한테 세 번 전화를 받은 후에 위증을 했다, 이렇게 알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김진성 씨는 이재명한테 전화를 받기 전에 정진상하고 김용으로부터 수차례 위증 요청을 받습니다. 하지만 계속 거부를 하니까 결국에는 이재명이 직접 전화를 하게 된 거죠. 그렇게 이재명과 세 번 통화 이후에 위증을 하게 되는데, 이재명과 세 번째 통화록에서 보면 김진성 씨가 이재명 측 신모 변호사를 만나기로 했다고 합니다.
내일 열 시에 열 시에 신 변호사님 만나기로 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김진성 씨는 신모 변호사와 실제로 만나서 위증과 관련해서 논의를 하고 이후에 첫 진술서를 보냈지만 불합격을 받아서 다시 진술서를 보내기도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진술서하고 변호인들이 만든 질문지를 가지고 위증 리허설도 했고요. 이것이 팩트입니다. 또 제대로 알려지지 않은 사실이 법정에 위증을 하러 가면서 정진상에게 문자를 보냅니다.
형님 최선을 다하고 올게요.
위증을 마친 후에도 문자를 다시 보내죠.
변호사와 상의한 내용대로 증언 잘 마쳤습니다.
이 문자에 정진상이 단문자를 보냅니다.
회의 중이라 전화 못 받았다. 너무 수고하셨다. 고맙다.
이런데도 김동현 개판은 이재명이 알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재명의 고의를 파악할 수 없다고 하고요. 그리고 어제부터 나오는 얘기가 있습니다. 김진성 씨는 왜 위증을 했을까? 김동현이는 왜 판결문에 이 내용을 빠뜨렸을까? 어제 백현동 로비스트 김인섭이 대법원에서 징역 오 년에 추징금 육십사억이 확정되었는데요. 바로 이 김인섭이를 백현동 시행사 대표 정바울에게 연결시켜준 사람이 바로 김진성 씨입니다. 그래서 왜 위증을 했는지에 대한 부분을 누락시킬 수밖에 없었다고 보는데요. 만약에 이 연결고리가 나오면 이재명한테는 여러모로 불리해지거든요. 그래서 숨겼다라고 저는 봅니다. 이상이 이재명 위증교사 사건과 관련해 제대로 알려지지 않은 내용이었습니다.